안녕하세요. 스마트스토어 막내 이모네입니다. 오늘은 아기 이유식에 딱 좋은 소금과 누룩장을 소개해 드릴게요. 이번에 말씀드릴 내용은 오픈마켓에서 구매하신 고객님들의 리뷰입니다. 어떤 점이 만족스러웠는지 함께 살펴볼까요? 건강을 생각해서 처음 구매해봤어요. 아기 밥에도 넣어주려고요. 이유식용으로 아주 잘 사용하고 있어요. 쌀누룩 소금은 처음인데 아이 이유식 때문에 구매했어요. 아기 이유식에 쓰려고 구매했는데 소금 하나에 좋은 성분이 많아서 기대돼요. 아기랑 함께 쓸 거라 몸에도 좋고 감칠맛 나는 걸 원했는데 소량만 넣어도 간이 딱 맞아서 좋네요. 십칠 개월 된 손주 음식에 사용하고 있는데 정말 안심이 됩니다. 맛도 좋고 건강식의 으뜸 공신이에요. 구매하신 아기 엄마들께서 다양한 반응을 보였는데요. 아기와 건강에 대한 진심이 느껴졌습니다. 이제부터 아기 건강을 위해 천연 쌀발효 누룩장을 선택해보세요. 누룩장은 스마트스토어 막내이모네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